어, 이미지들 중에서도 아까 같은 사진 형태의 이미지가 있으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미지는 픽토그램이라고 해서 되게 심플한 아이콘들을 가지고 표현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제가 이제 중학생 친구들이랑 같이 픽토그램 제작하기 수업을 했었는데 그 친구들이 말을 하는 게 우리 동네의 문제점을 픽토그램으로 좀 나타내 보자 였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나왔던 게 지금 쓰레기통이랑 이 쓰레기 봉투 보시면 아시겠지만 불법 투기, 쓰레기 투기에 대한 내용이었고, 그리고 두 번째는 길을 다니면서 담배를 피는 사람들이 싫다라는 얘기였어요. 그래서 이런 도형들을 어, 물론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파워포인트로 만든 건데 요거를 좀 쪼개서 보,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 상태에서 컨트롤 쉬프트 G로 깨볼게요. 컨트롤 쉬프트 G로 깨면은 요런 형태로 나오는데요. 요거 파워포인트 도형에 있습니다. 파워포인트 도형에 보시면은 어, 금지 표시라고 되어 있는 요거 있죠. 그래서 허용 안됨 기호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런 형태로 되어 있는 표시를 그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도형을 그릴 때 참고해야 되는 부분이 여기 노란색 조절점은 꼭 한 번씩 건드려 보세요. 그러니까 대부분 흰색 조절점은 작업하시는데 많이 써보셨을 것 같은데 노란색 조절점은 아마 많이 이제 작업하지 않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 노란색 조절점을 선택을 해서 바깥으로 밀어주시면 되게 얇아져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조금 더 얇고 조금 더 날카롭게 도형을 다듬는다라고 생각하면 얼마든지 좀 더 세련된 형태의 픽토그램 편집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나머지 도형들도 마찬가지인데 요 도형 특히 많이 씁니다. 요거는 도형에서 어, 사각형에 보시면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이걸 선택해서 요렇게 그려주시면 아마 요 도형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근데 이 도형 선택해서 노란색 조절점을 왼쪽으로 쭉 당겨버리면은 직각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얘를 살짝 끝부분만 다듬어서 쓰고요. 여기에서 아예 안쪽으로 쭉 밀어주시면 캡슐 형태로 나와요. 그래서 이런 형태로 만든 도형을 가지고 좀 더 다른 스타일의 픽토그램 제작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얘는 어떻게 그렸느냐? 이거 제가 알기로는 자유형으로 했던 것 같긴 한데 아까 제가 자유형을 이용해서 배경을 만들었잖아요. 근데 만약에 타원을 하나 그려놓고요. 도형 서식에서 편집의 전편집, 아까 저희 했던 거죠. 일반적인 도형에서도 전편집, 편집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로 눌러서 좀 비정형적인 도형들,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도 응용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었던 부분들 중에서 이런 나무들 같은 것도 원이랑 모서리가 둥근 직사각형을 여러 개 합쳐서 표현을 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보셨던 도형 투명도, 노란색 조절점으로 도형 조절하기, 그리고 컬러들이나 이런 투명도를 조정하는 것만으로도 얼마든지 어, 어느 정도 정리되어 있는 픽토그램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 상황에서도 나는 있는 픽토그램에서 만들어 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사이트를 추천을 드릴게요.
그래서 더 노운 프로젝트 닷컴이라고 하는 사이트고요. 여기에서는 전문적으로 픽토그램을 그리는 분들이 자기 작품을 올려놓고 이걸 다운로드 받아서 쓰실 수가 있는데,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더 노운 프로젝트 무료로 사용하실 경우 더 노운 프로젝트 닷컴에 누구의 작품을 썼다라는 링크는 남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카드뉴스라고 하면은 뭐 한 귀퉁이나 아니면 웹자보 같은 경우에도 한 이제 코너 정도를 마련을 해서 어, 여기에서 사용을 했다 정도를 표기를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근데 그게 조금 번거롭거나 아니면 내, 이렇게 많은 아이콘들 중에서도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안 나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그리는 게 더 빠르겠다 싶으시면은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도형들 선에서 그리는 것도 저는 충분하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이 사이트는 제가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픽토그램 같은 경우에는 내가 심플한 도형으로 편집하는 게 가능한데요. 일러스트 같은 경우에는 그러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원하는 일러스트를 그리고 싶, 일러스트를 좀 찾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사이트가 언드로우 점 씨오라고 하는 사이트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 원하는 일러스트를 찾아서 바로 삽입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지금 뭐 create라고 했을 때 create라고 하는 이제 일러스트죠. 이 일러스트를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는 피엔지로 받으시는 게 더 나으실 수 있어요. 배경 편집은 조금 어렵지만은 배경이 없는 상태로 아마 들어와요. 그래서 이걸 피엔지로 받아서 어, 포스팅을 하거나 이럴 때 쓰시면 되고요. 만약에 여기에서 원하는 컬러가 내가 있다라고 하시면 여기에서 컬러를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컬러가 만약에 녹색 계열이다 라고 하면 어, 녹색이 적용되어 있는, 어, 일러스트로 일괄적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바꾸고 나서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아오셔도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러스트는 이렇게 일러스트나 픽토그램 모두 외부 사이트에서 작업하는 것이 가능하고, 만약에 내가 그리는 게 더 낫겠다 판단이 될 경우에는 파워포인트의 도형을 가지고도 충분히 할 수 있다. 다만 여러분들이 그리거나 이런 시간을 좀 고려하셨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충분히 그릴 수 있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다 싶으면은 저는 미련 없이 다른 사이트 찾아봅니다. 근데 어 이거는 찾는 게 더 오래 걸리겠다 싶으면은 그때는 이제 내가 그리는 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무조건 답이 정해지진 않았는데 내가 어떤 답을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의 차이는 상당히 큰 것 같습니다.